지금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고 입법 독재를 통해 국가의 사법행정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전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아파트 안에 있는데 갑자기 헬기 소리가 나서 창문을 열어보니까 지금 헬기가 막 서너 대 도북 뜨더라고요. 막 사람이 굉장히 놀랬죠. 근데 가족들도 막 큰일 난 거 아니냐고 라고 하면서 막 애들도 걱정을 하고 그랬죠. 이쪽 사거리에서 남태령 넘어가는 길에 수방사가 있거든요. 보통 평상시에 뭐 불이 그 산속에 있기 때문에 불빛이 안 보이는데 그날 밤새도록 불 켜놨더라고. 열한 시 넘어서는 남태령 거기에서 거기서 나와서 이수역 지나서 아마 저 한강 저 용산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여의도로 가는가, 여의도 국회의사당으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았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제 와이프가 열한 시쯤에 이제 큰일 났다고 해서 일어나서 이게 현실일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었어요. 그래 뭐 이제 뉴스가 전해지는 걸 보고 이게 어떻게 지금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이를 위해 저는 지금까지 폐악질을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서슬퍼런 국군 통수권자의 의지는 이렇게 하달되었고 계엄군은 국회로 진입했다.
그 국회의원들이 막 국회로 막 뛰어들어오고 그 또 이제 군인들이 이제 출동하고 하는 걸 보고 아 정말 겁 많이 났어요.
국회 보좌관들하고 이렇게 막 엉기기 시작했을 때 혹시라도 사고가 나지 않을까. 이게 얼핏 잘못하면은 또 이제 크게 번질 수 있는 상황이라서 굉장히 긴장하면서 좀 봤던.
우리 젊은 친구들 역사적 죄인 되면 안 돼, 진짜로. 정말로. 당신들이 무슨 죄가 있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일어날 수 없는 사유를 가지고 이제 계엄을 선포한다는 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고, 그 도대체 누굴 위해서 그 계엄을 선포를 하는지 의문입니다.
한 층만 내려가 주세요. 지금 군인 진입 중입니다. 한 층만 내려가 주세요.
계엄군이 유리창을 깨고 들어온다고 얘기를 해서 그럼 정확히 현장에서는 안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저도 갔었습니다.
막힌 정문 대신 유리창을 깨부수고 국회에 진입하는 계엄군.
여기서 좀 시끄럽게 유리창 깨지고 막 이렇게 진입하는 게 들려서 문 앞에서 대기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대여섯 명 정도 있었습니다. 문 앞에. 근데 문이 열리는 순간 계엄군들이 그냥 파도처럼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몸싸움이 좀 있었고 당연히 뭐 제가 상대가 될 리가 없겠을 테니까 저도 막 쓰러지면서 그 과정에서 좀 다쳤던 것 같고요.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있었는데 다른 계엄군들은 대오에 합류하기 위해서 뛰어가는데 그 한 사람만 자꾸 제 핸드폰을 잡고 버티고 몸싸움을 하길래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대테러 작전을 위한 뭐 훈련을 한 분들인데 영상을 나중에 보신 분들이 연행되거나 현장에서 즉결 처형을 당할 수도 있을 다, 상황이었는데 왜 그랬냐라는 그런 말을 하니까 좀 더 나중에 좀 더 두려움이 몰려왔었습니다. 그 계엄군이 지나고 나서야 사람들이 피난다고 괜찮다고 그러냐고 물어봐서 저도 옷에 또 여기가 피가 묻어있던 게 보여서 어, 어디 피나지 뭐 만지다 보니까 얼굴에서 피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계엄 포고령이 하달되었습니다. 가능한 장소부터 차로 조치하세요.
경찰은 무전 속 상급자 명령에 따라 통행을 차단했다.
그러나 부당한 권력에는 따를 수 없다는 이 사람들의 의지를 막을 수는 없었다.
그러니까 정문은 이미 막혀 있었고요. 경찰들은 이미 배치가 다 돼 있었고 약 한 오에서 십 미터 간격으로 배치가 다 돼 있었고,
이문에서 경정문 사이에 으로 정착하는 지역 순마와 일단위 부대 편성 직원들은 월담을 검단하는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한쪽에서 이제 난리가 핀 상황이었으니 그쪽으로 경찰들이 몰려가는 바람에 그쪽은 그나마 경계가 허술했고요. 그때를 틈타 이제 월담에서 진, 들어갔습니다.
그 짧은 한 바퀴 도는 동안 누군가는 담을 튀는 게 거의 일 미터 단위로 담들을 튀고 계셨고, 다들 도로에 차를 버리고 뭐 견인이나 이런 건 고민하지 않으시는 것 같았고요. 의원님들도 계셨고 보좌진들도 계셨어요.
무장을 했었고요. 총을 들고 있는 상태였고 저희보다 덩치가 뭐 몇 배는 컸던 친구들이었습니다.
무장한 계엄군과 맨손인 보좌진의 대치가 긴장감 속에 이어졌다.
일단은 표결만 붙이면 이 상황은 종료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흥분되지 않게 안정화시키고 우리도 대치하는 정도로만 좀, 어, 평화롭게 좀 지냈으면, 어, 뭐 그 시간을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안에 몇 명 들어갔나 재석 인원들을 계속 확인했었고요. 의원님들 뭐 백 분 들어갔다, 백이십 분 들어갔다, 뭐 백오십 분 들어갔다 이런 걸 계속 확인했었던 게 어, 당연히 그 저희들끼리 이제 소문을 나와요. 안에 계신 분들이 밖에 나오질 못하니 이제 틈 사이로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다행히도 척결을 말하는 명령권자의 의지와 달리 현장의 계엄군은 치명적인 폭력을 행사하려 하지 않았다.
그 박근혜 정부 때 만들었던 그 계엄령 시나리오에서 보다, 보다 보면은 그 시나리오대로라고 한다면 바로 의원님들을 체포할 것이다. 이 층으로 진입했던 계엄군들은 저는 바로 이 층 본, 로텐더 본회의장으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삼 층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럼 삼 층은 국회의장실이 있는 곳이거든요. 아, 설마 의장을 체포하려는 건가?
굉장히 고도화된 훈련을 받으신 분들이고 국회 옥상에서 강화한 다음에 그냥 창문 깨고 들어가는 것들을 그렇게 진입만 하면 사실 국회 본청이 뚫리는 건 매한가지인데, 만약에 그분들이 좀 더 이렇게 폭력적으로 진압할 거였으면 사실 이 소파 같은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정문으로 들어온 거는 정확한 오더가 없었거나 아니면 이분들도 좀 헷갈리진 않았을까? 그분들도 물음표는 들었을 거예요. 왜 내가 이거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라는 물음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치를 하면서도 서로를 토닥이고 자제하고 또 자제시키는 모습이 목격됐다.
지휘관 하나, 한 분이 그 권총을 차고 있었는데 권총에는 장전이 된 상태였고 권총에서 손을 올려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자꾸 손을 올려놓느냐 다른 보좌관님이 말씀하셔가지고 몇 번을 얘기했더니 이제 권총에서 손을 떼더라고요. 소총에도 탄창이 결합돼 있지 않았고 탄창이 껴있는 거 없는 거 있었지만 탄창이 껴있는 소총도 빈 탄창인 건 저희가 확인했어요.
백 퍼센트 잡아간다 라고 해서 다들 팔짱을 끼시고 특히 십 년 차 이상 보좌진 분들은 따로 또 모이셔서 더 바리케이트를 해주셨었는데 막상 들어와서는 그냥 걸어 다니더라고요. 본청과 국회의원 회관 이어지는 지하에서도 그냥 걸어 다니고 저희를 보고도 뭐 잡아가거나 하는 의도는 아니었고 그래서 왜 들어온 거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의원님들을 체포하려고 하는 건가? 아니면 무슨 목적으로 온 건가? 뭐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러는 동안 계엄을 무력화할 결의안이 국회를 통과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제 비상계엄 선포는 무효입니다. 따라서 군경은 즉시 국회 경내를 나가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는 등을 보이며 철수했다.
찍지 마세요. 물러나세요. 어, 오시면 안 됩니다. 오시면 안 됩니다.
계엄 발동 약 두 시간 반. 계엄군의 국회 진입 한 시간여 만이었다.
철수할 겁니다. 조금만 뒤로 가면은 자기들 철수하기 조금만 도와주세요. 조금만 뒤로 가주시죠.
호통치는 사람들을 애써 피하는 계엄군.
지휘관은 지휘관답게 행동하세요. 예? 아니, 부대장 아니 가만히 앉아서 지휘를 하세요.
아, 기다려, 기다려 주십시오. 예, 기다려. 뭘 기다려요?
헬기를 타고 전격적으로 침투했다가 한 사람씩 줄을 서서 회전문을 통과해 국회를 떠났다.
천천히 이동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누르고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정리되면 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 나가서 정리를 해야죠. 자, 빨리 나가서 정리하세요.
인원이 남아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확인해야
아니, 나가서 확인하세요. 문 열어줄 테니까.
아니, 저희들은 저희들은 다 거니까 조사할 걱정 안 하셔도 그 부분에서 책임, 저희 국장님 다 책임을 지실 거니까 이동 부탁드립니다.
지금 나가세요. 지금 빨리 나가세요. 여러분 이러면 굉장히 위험해. 자, 문 열었으니까 빨리 나가세요.
경찰 버스를 타고 또 걸어서 중무장한 군인들은 황급히 퇴각하며 연신 고개를 숙여야 했다.
그 태극기가 우리 국가이고 국민이고 우리 주권자인 국민임을 기억해 주세요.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국가의 국민이고 민주주의의 동지입니다.